이제 그런 걸 믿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이것은 아르미니우스주의고 Arminianism, 아르미니우스주의고 이것은 칼빈주의예요. 칼빈주의. 그러니까 침례교회는 처음부터 양립될 수 없는 두 줄기가 처음부터 각각 별개로 시작이 된 겁니다. 처음부터 이 두 가지가 뭐 하나로 있다가 갈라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두 줄기를 생겨난 것입니다. 여러분은 1번, 2번 중에 어떤 거래요? 네? 1번도 있고 2번도 있을 거예요. 1번도 있고 2번도 있고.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2번이에요. 저는 1번 아니에요. 저는 2번입니다. 그러나 뭐 1번 믿는다고 해서 지옥 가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그 신학의 차이가 뭐 천국 지옥을 결정해 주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건 다른 거예요. 다른 거고 저는 뭐 여태까지 공부해도 1번은 동의하기가 좀 어려운 느낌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왜 1번에 동의를 못하냐? 그 이유는요, 예수님이 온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으면, 모든 사람의 모든 죄를 위해서 죽으셨으면, 그러면요, 왜 지옥 갈 사람은? 왜 지옥 가냐 물어보면 안 믿어서 지옥 간대. 불신 때문에 지옥 간다. 불신 지옥 아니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사람들이 불신 때문에 지옥 가면 불신은 죄인가 아닌가? 불신은 죄예요, 아니에요? 죄예요? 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만약에 죄라면, 죄가 아니라면, 죄라면, 죄가 아니라면, 죄라면 어떻게 되나? 예수님이 온 세상 모든 사람의 모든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게 아니에요. 불신죄, 제일 큰 죄를 쏙 빼고 죽으신 거예요. 죄라면, 만약에 죄가 아니라면 하나님은 불의한 하나님이에요. 죄도 아닌 걸 갖고 지옥 보내니까요. 그러니까 일반 침례교회의 일반 속죄서는요, 한 5초만 생각해도 약간 논리에 딸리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뭐 그렇게 믿는다고 해서 지옥 가는 건 아니에요.